뭐지? 오미자 아니야?
문경 왔나 우리?
응? 어.
무슨 맛이요?
맛있다.
그치? 어, 가.
귀여워.
아니야?
괜찮은가?
이 느낌이잖아, 근데. 이 감성 맞잖아. 정수리도 덜 비어 보이고 괜찮은데?
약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민서
진짜 라임 맛, 진짜 커피 맛, 진짜 소금 맛. 여기 뭔가 가루 같은 게 있어, 언니.
음, 음, 음. 처음 먹어봐.
나도.
맛있네.
응, 맛있네.
밥 반찬이네, 이거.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똑같은.
음.
바삭해가지고 그냥 쑥쑥 들어가.
어.
응.
한국인의 젓가락질 시간.
음.
어떻게 먹어?
야, 고기가 맛있어. 고기 먹어.
그럼 이거는 먹고 그 야채를 올려서 먹는 거야?
약간 장식 취급 많다.
응.
아, 이런 거 진짜 맛있는 건데.
어?
어? 어?
어?
어?
그리고 개 작아, 양이. 이만해.
어?
음.
어? 이렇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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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어봐, 먹어봐.
음.
어때? 어떤 맛이야?
맛있어?
티라미슈 같아.
응.
진짜 써.
음, 괜찮다.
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이 크림이랑 같이 먹는 게, 음,
음. 엄청, 엄청.
약간 그 수플레 팬케이크
음, 음.
어,
그 크림 맛.
맞아.
맞네, 맞네. 근데 나쁘지 않은데?
퐁실퐁실한. 여기 치킨이
이렇게 마사지는 처음이야.
어? 진짜?
이렇게 해외 나와가지고. 어, 머리 봐. 머리가 산발이 됐네.
아, 관절을 지금 다 풀었다가 다시 조립한 기분이야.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너무 시원해.
장난 아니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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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 팔딱거려.
그래서 너무 좋아. 나 이거에 이 바지 맨날 입고 가잖아.
맛있어?
응.
음.
맛있지?
진짜, 음,
약간 그 공차랑 약간 다른데? 그, 그 블랙밀크티랑 약간 다르지 않아?
음. 음, 음.
약간이 아니라 많이 다르네.
많이 달나.
약간 좀 티 맛이 강해.
응.
우유 맛도 많이 나고.
우유 맛이 진짜 많이 나.
음.
밍밍한 느낌의
이게 자스민이었나?
좀 써보는 거 같아. 이게 양, 향이 세고 이거는 별로 안 센 것 같아. 아, 이
음. 이게 좀 약간 쌉쌀하게. 이건 엄청 달아. 허니, 허니 같아.
달아.
이거.
언니 포크가 일단 너무 킹받아. 반미. 언니 반미 안 먹어 궁금해.
어, 냄새 개 좋은데?
야, 반미 비주얼 개쩐다 진짜.
그니까.
음.
야채. 이거 야채를 일단 부을까?
오.
어떻게 생각?
어, 거기다가 붓고 먹자. 똑같이 부어 먹어 그냥.
맛이 있는데 언니?
맛있지?
맛있어. 내 취향이다.
일단 한 개만 먹자, 반미. 한 개 먹고 배고프면 아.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커. 아, 이거 몽둥이 아니야? 음, 맛있다.
응.
안에 무슨 고기가 엄청 많아. 근데 살짝 취향 타겠다.
응.
향신료 맛 강하다. 음, 음.
써?
응. 음.
떡밥인데? 이게 뭐야?
음. 음.
이게 뭐야?
우와.
네.
나 먹어볼게.
응.
헉? 이렇게 뭐 들었어.
나도 먹어볼래.
어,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음.
이거 봐.
이거 약간 찐빵에 밥파.
맛은 있는데 뭔가 다시 먹을 것 같진 않은데?
음, 근데, 근데 막 엄청 맛없지도 않아.
응, 응.
이 티는 뭐라고 읽는 거야? 쉬안? 쉬안?
샨, 샨.
샨?
우리 이거 얼마에 샀지? 삼천.
삼천 원?
<laughs> 어때? 보자.
아유, 고수 진짜.
새우. 새우랑 치즈 맛.
이거 뭐야?
맛있는데?
맛있어.
어제 식당 갈 때 일 층 가라 그런 거 아니었어? 기억 안 나.
몰라, 식당 갈 때였나?
기억 안 나.
오.
드레싱룸 아니야?
샤워실이 이렇게 따로 있어.
스팀 bath도 있어. 와.
머리 안 이상해? 사 미터.
어머, 야, 진짜 깊은데?
일 점 사 미터라고.
아, 물개야, 물개.
나쁘지 않네?
이걸 해야지.
진짜 진짜.
영상을 찍고 있어?
아, 민지 진짜.
민지 너무 귀여워.
왜?
너 너무.
가이 면적이 작고 위로 다치는 거. 어제 뱃맨이 그렇고 마사지하는 거.
오케이.
물 같은 거.
오, 진짜 동그래. 신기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아, 근데 여기 너무 막 던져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언니 진짜 힘들지 않아?
힘들어.
어, 나도 짐 정리해야 된다 이거. 아, 언제 하지?
우와, 쏜다.
음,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야, 민지야, 이거 봐.
응? 오, 와, 안에 두 개나 들어있어.
뭔데? 이게?
약간 이렇게 곶감처럼 돼 있어 뭔가.
어,
음, 맛있다. 약간 오렌지 껍질 시트러스 맛?
그럼 이게 뭐?
음, 음, 괜찮네.
응.
괜찮은 소비였다.
이거는 김에 두 개 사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맛있다.
여기도 맛있다 그랬는데. 약간 이런 롤, 롤.
음.
야, 뒤졌다. 일단 언니 이거 자셔봐. 언니 일단 자셔봐. 내가 섞어놨어. 언니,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게 뭐야?
얘 뭐야.
얘, 야, 너 한국 가야겠다, 너. 너 한국 가야겠다. 안 되겠다, 이 새끼 데리고 와.
이거 웬만하면 그런 얘기 안 하는데
야, 비행기 태워라, 얘.
음.
좋은 말 할 때 비행기 태워라.
비행기 시켜.
자석 하나 사.
하나 사라.
아,
뭐야?
나왔다.
장난 아니다.
이번 여행 이거 하나로 끝이다.
됐네. 끝났네.
끝이다.
다 했어, 다 했어.
아니야, 하나 더 있다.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야, 어떡하냐, 이거.
자기, 자기야. 아, 국물이.
아우, 야.
맛있어?
음.
음. 음. 아.
음.
국물이.
아.
음.
맛있어?
샴푸 맛 나고 좋은데?
응.
엄청 쫀쫀해.
이거 왜 이렇게 쓰냐?
내가 말한 거 같지? 약간 커피가루를 갈아가지고 물에 볶은 이거 치아씨드 아니야?
망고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음.
건조하달까?
아직 덜 익었어.
그래?
왜 이래? 나도 나 진짜 좋아하거든. 나 진짜 좋아.
네, 브이아이피 마사지 구십 분 맞으시죠?
응, 응.
네, 미리 계산 부탁드립니다.
되는 거라는 생각하지.
나도 그 생각했어. 아.
여기다가 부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 이거 얼마였지 아까? 오, 엄청 양이 많아.
야, 야, 이거 가성비 쩐다. 얘는 약간 국밥 대신 쌀국수인가 봐.
그니까. 어.
이게 이게 뭐지?
야!
아, 뭐야 이거?
이게 그 패티 그거지.
야, 여기는 면이 또 두꺼워.
면이 좀 달라.
그니까.
면이 좀 두꺼워.
그니까 또 약간
그리고 약간 칼국수처럼
어.
감동 포인트.
약간 그게 다 달라.
음! 야, 면이 실크로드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뚝배기에다가?
야, 그 진짜 인정.
음!
응.
잘 시킨 것 같아.
고수향 진짜 장난 아니야.
음, 닭날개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얘네만 이런 거 먹냐?
그거 닭 아닌 거 아니야?
닭 아니 이거.
우리는 내가 스파이시한 치킨의 맛을 알아.
음, 음, 버거는 그냥 무난한 맛.
음, 어디 한번 먹어보자.
음, 음.
색소로 하는 거 이거 자연에서 나온 걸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멋들어지는 색깔이.
린다.
응. 아낄게. 어, 원래 용과는
되게 달아?
그래도 난 좋아.
좀 안 달아.
맞아.
응.
우와, 내가 먹어본 용과 중 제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와, 아 진짜 맛있다.
맞아.
맛있어?
맞아, 맞아.
어머, 진짜 쑥쑥 들어가네, 칼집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이게 더 맛있. 우리 물 안 마셔도 되겠다.
응, 물 왜 마셔? 이게 있는데?
음.
아, 이거 진짜 잇몸으로 먹어도 되겠네?